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전블루스 리포터 최시연입니다. 제가 지금 어디 나와 있냐면요, 바로 대전광역시 동물보호센터에 나와 있어요. 제가 알기로는 여기가 갑동에 위치해 있었던 것 같은데 아니에요?
쾌적한 공간과 조금 더 편리한 시설을 제공하기 위해서 금고동으로 옮겼습니다.
네, 어쩐지 새 건물이에요. 전에 갔던 곳보다는 확실히 좋은 건물로 옮겨진 것 같아요. 저 안에서 막 이런 강아지 소리도 들리는 것 같고 야옹 야옹 고양이 소리도 들리는 것 같은데 동물들이 어떻게 보호되고 있는지 제가 한번 들어가서 확인해 보겠습니다. 함께 가시죠. 출발! 네, 여러분, 제가 지금 동물보호센터에 들어왔는데요. 주임님을 모시고 한번 제대로 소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임님 안녕하세요.
네, 네.
반갑습니다.
저는 동물보호센터 운영 주임을 맡고 있는 신명호라고 하고요. 네, 제가 여기 시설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아니, 그렇다면 주임님이 제대로 한번 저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
네, 알겠습니다.
네, 가볼까요?
네,
선생님, 근데 여기는 고양이가 있는 것 같고 이쪽에는 보니까 강아지가 있어요.
네, 네. 혹시라도 이제 고양이들이 강아지가 있으니까 스트레스를 받을 수가 있어서 저희가 좀 블라인드를 설치를 해서 예, 아이들이 조금 자유롭게 예, 활동할 수 있게 그렇게 예.
어머 어머, 여기 보니까 사실 조금 아픈 친구도 있는 것 같아요.
네, 네.
이곳에서도 이 아픈 친구들을 좀 치료도 조금씩 해주시나요? 어떻게?
저희 원장님들 두 분이 계세요. 예, 그래서 원장님들께서 네네.
아, 의료진까지 있구나.
건강이 안 좋아 보인다거나 하면 이제 관리하시는 분들이 이제 원장님한테 의뢰를 해서 예, 필요하면 뭐 약물을 치료 받을 수 있도록 예, 그렇게 처치를 하고 외과적인 수술은 거의 어렵고요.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할 수 있는 최대한 예, 아이들한테 그렇게 하고 있어요.
이 강아지는 16년도에 들어온 것 같은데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몇 년을 산 거예요?
네네. 네, 5년 정도.
선생님, 근데 제가 좀 알기로는 들어오면 금방 입양이 안 되면 다른 방법으로 무지개 다리를 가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아이들이 들어오게 되면 뭐 기간이 지났다고 안락사가 되거나 꼭 그렇지만은 않고요. 최대한 입양 갈 때까지는 계속 보호를 하고 있어서 이 아이도 한 5년간 저희랑 같이 지내고 있는 거고요.
오손도손 방? 요 방은 어떤 방이에요?
네, 이 방은 강아지하고 고양이 이외에 다른 기타 동물들이 들어오면 여기서 지낼 수 있는 방이거든요.
주임님, 그러면요, 어떤 동물들이 들어와요?
어제까지만 해도 토끼도 있었고 뭐 햄스터나 뭐 기니피그나 그런 기러기나 그런 종류도 들어올 때가 있어요.
오, 그럼 이런 동물들 또 여기서 입양받을 수 있는 거예요?
네, 물론 똑같이 들어오게 되면 공고기간이 끝나면 예, 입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선생님, 근데요, 요거 지금 그거 아니에요? 드라이한 거?
네네, 털 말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목욕하고 나서 예, 지금 털 말리고 있는 거고요.
오, 예, 지금 여유를 즐기고 있네요.
네,
엄청 시원한가 보다. 목욕도 하고 샤워하고 이런 공간인 거예요?
네. 네, 각 방 관리하시는 분들이 목욕한 지 오래됐으면 이제 목욕을 하고 있는 거죠.
아, 정말 방들이 너무 많아요.
네, 여기 오른쪽에 여기가 이제 구조팀 차가 여기서 들어오면 아이들을 이제 인계받아서 각 방으로.
아,
그래서 여기 새내기라고 돼 있는 방들이 다 들어온 지 얼마 안 된, 그런 아이들이 지내는 방이에요.
오. 선생님, 근데 여기는 보듬방이라고 돼 있는데 다른 방들이랑 좀 다른 게 관계자의 출입금지, 방역복 착용, 발판 소독 필수라 돼 있어요.
네. 네네.
전염될 질환이 있는 동물들이 있는 것 같은데
네네. 지금 치료가 받고 있는 아이들이나 아니면 그런 증상이 의심되거나 하는 아이들이 여기 보듬방에 이제 보호를 하고 있고요. 여기는 출입을 할 때 방역복도 착용을 해야 되고, 왜냐하면은 다른 또 관리하는 방에 들어갈 경우에 혹시라도 질병이나 감염될 우려가 있어서 여기는 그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정말 체계적으로 꼼꼼하게 다 구성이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관리를 해야 이제 다른 괜찮은 아이들도 잘 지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가 주인이 온 거죠. 이제 새로운 주인이.
네, 입양하러 새로.
가족이 온 거죠? 가족이.
들어가셔서 자세하게 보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완전 귀엽다. 친구. 그래. 막 좋아하잖아. 다치진 않대. 맞을 것 같은데?
마음에 드세요?
그 강아지 동물 등록하는데 이름이 꼭 필요해요. 그래서 동물란에 이름은 꼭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꼬꼬, 꼬꼬, 오돌이. 춘실한 거 하지 말자.
오돌아, 꼬꼬, 오돌아, 꼬꼬, 오돌아.
더 호적상엔 꼬꼬고 <laughs> 실제 부를 때는
이름은 오돌이.
저희가 지금 센터에 입양을 하시기 위해서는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입양 신청을 하고 방문을 하시면 되고, 저희 홈페이지 보시면은 이제 회원가입하시고 로그인 하신 상태에서 입양 가능한 아이들은 입양 신청 버튼이 있어요. 거기를 통해서 오시는 날짜랑 시간 지정해서 방문하시면 저희한테 입양 안내를 받으실 수가 있고, 하루에 저희가 지금 보통 한 3, 4건 정도 되는 것 같은데요. 많을 때는 주말 같은 경우에는 8건 이상도 돼요. 간혹 가다가 이제 키우기 힘들다고 연락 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근데 이제 저희 그 센터 운영 규정상 파양 자체는 안 되시고, 그분이 이제 못 키우시는 상황이 되면 개인적으로 키우실 분을 찾아서 개인적으로 분양을 보내시는 방법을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예쁘게 키우세요.